아이, 갑자기 그 풀숲일을 생각하다 보니 내 고등학교 시절이 떠오르는군. 음, 이거 실화인데 학교를 나오긴 하셨나봐요? 땡! 내가 대학원까지 다 나왔거든? 이래봬도 가방끈 길어 임마. 치. 아, 어쨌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전학 온 친구가 있었어. 그런데 그놈이 평택에서 온 놈이거든? 그런데 지네 동네 업소에서 일하는 언니들이 연예인들보다 더 이쁘다고 빠락빠락 우기는 거야. 그래서요? 뭘 그래서야. 이 자식의 기를 확 죽이기 위해 친구들이랑 주말에 그곳을 찾아갔지. 사복으로 쫙 빼입고 그 쌈니라는 곳을 찾아갔어. 야, 너도 눈이 있으면 알겠지만 이 형님 생긴 것 좀 봐라. 완전 연예인 아니냐? 그건 아닌데요. 확! 씨. 어쨌든 낮에는 조용해서 우리는 밤이 되길 기다렸지. 사실 밤이 되기 전까지 그 지역에 먹을 걸 다 먹고 다닌 것 같아. 내가 밥을 얼마나 잘 먹는지 식당 아줌마들이 겁나게 이뻐하면서 막 퍼주시니 어떡해. 먹었지? 무지하게 먹었지. 민폐야. 야, 이 코딱지가 진짜 초치는데 일가견이 있구만. 너 앞으로 초치는 코딱지라고 한다. 아, 계속해봐요. 아, 그래 그래. 밤 여덟 시쯤 그 거리를 어슬렁어슬렁 걷기 시작했어. 하, 근데 내 친구들은 아직 순진해서 입을 떡 벌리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거야. 그래서 어떡해? 내가 앞장서서 걸었지. 앞에 서서 언니들의 손짓에 코웃음을 치며 지나가고 있는데 이놈의 배가 끓네? 막 부글부글 그때 풀숲처럼. 상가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잖아요. 땡! 청소년이 없어요. 어떻게 들어가? 어, 급하다고 그러... 땡! 언니들한테 그 모습을 보여줄 만한 나이가 아니잖아. 어릴 땐 그런 게 자존심이 상한다고. 자존심은 무슨. 그런데 똥 폭파 십 초 카운트다운이 시작된 거야. 너무나 정신이 없던 나는 한쪽 벽에 쭉 주차됐던 차 뒤로 갔어. 노상방뇨? 아니, 노상방변? 어, 그런 건 뭐라고 하죠? 아, 그게 뭐가 중요해. 그냥 길에다 똥 싸는 거지. 아, 더러워 정말. 어쨌든 난 트럭 뒤로 갔어. 애들 보고 앞에 망보라고 하고 얼른 갔지. 왜? 트럭 바퀴 겁나 크잖아. 휴지는 있었어요? 있었어. 겨울이라 코 나와서 가지고 다녔거든. 아, 지저분해. 아, 아, 진짜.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지. 트럭이, 트럭이! 트럭이 왜요? 출발했어. 내 엉덩이 깐 거 다 그 언니들이 다 봤어. <laughs> 설상가상으로 경찰도 옆에 지나가다 날 봤어.
음, 어떻게 됐어요? 뭘 어떻게 돼. 경찰서 끌려가서 학교 반 이름 다 적고 월요일 학교 가서 비 오는 날 먼지나게 맞았지. 아, 너무 급해서 그렇다고 하시죠. 친구들은 안 도와줬어요? 트럭 사라지고 나니까 아무도 없던데 나만 궁뎅이 까고 똥 싸고 있었어. 아, 지금, 지금 얘기 진짜예요? 어, 내 과거 중 하나지. 이런 거 많다? <laughs> 진짜요? 어, 대체 어떻게 살아온 거예요? 내 삶이 파란만장하지. 또 해줄까? 아, 저 근데 변 얘기 말고는 없나요? 왜 없어? 있지. 아, 그럼 그런 얘기요. 내가 순진했던 중학교 시절 서울역 아줌마 일화를 알려줄까? 서울역?